여기 사연자분과 그 아드님 상속 포기를 했기 때문에 더 이상 공동상속인의 지위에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질문하신 사연에서는 이 증여가 이루어질 당시에 시아버지가 본인 재산의 2분의 1 이상을 증여하지 않았다거나 또는 향후에도 시아버지의 재산이 증가될 가능성이 있었다면 이런 경우에는 그 사연자분과 그리고 아드님은 그 재산을 반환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두 가지 개념을 설명드릴게요. 하나는 대습상속이고요. 또 하나는 특별수익이라는 개념입니다. 이 대습상속이라는 것은요, 사연에서 보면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이전에 남편분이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남편분이 돌아가시지 않았다면 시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상속인은 누구죠? 남편분이죠. 그런데 그 남편분은 이미 사망하고 없으니까 사연자분과 아드님이 남편분을 대신해서 상속을 받는 거, 이게 대습상속입니다. 지금 사안에서는 사연자분과 아드님이 시아버지로부터 직접 재산을 증여받은 건 아니죠. 돌아가신 남편이 받으신 거잖아요. 그럼 돌아가신 남편이 받은 거를 이 사연자분과 아드님이 받은 것으로 볼 수 있느냐, 이 문제가 있겠죠. 이 대습상속과 관련해서는. 그리고 이 특별수익이라는 개념이 좀 어려운데 이거는 쉽게 설명드리면 피상속인이 사전에 증여한 재산과 유증한 재산, 이걸 특별수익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아파트와 현금, 이게 특별수익이 되겠죠. 죽은 남편이 받은 아파트와 현금을 대습상속인인 사연자분과 아드님이 받은 증여로 볼 수 있느냐, 이게 첫 번째고요. 만약에 볼 수 없다면 뭐 더 나아가서 살펴볼 필요도 없이 이거는 이기겠죠, 사연자분이. 근데 만약에 그렇게 본다면 이런 경우에는 상속을 포기했으니까 상속을 포기하면 상속이 개시된 때, 그러니까 시아버지 사망할 때부터 이미 상속인이 아니었던 것이 되거든요. 그렇게 보아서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증여된 것이니까 사망시로부터 1년 전에 행했는지 여부, 또는 증여 당시에 다른 유류분 권리자를 해야 할 것을 알고 하였는지 여부에 따라서 유류분 반환 대상이 되는 건지, 아니면 상속을 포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건 형평에 반하니까 공동상속인이 사전증여 받은 것처럼 그 1년 이전에 상관없이 뭐 유류분 권리자 해야 하는 거 상관없이 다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에 포함이 돼서 유류분 반환 대상이 되는 건지, 이런 이제 논리적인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부터 살펴볼게요. 죽은 남편이 받은 아파트와 현금도 이 대습상속인인 사유자분과 아드님이 받은 특별수익으로 산정을 합니다. 판례상. 왜 그러냐면 이 피대습인, 여기서는 먼저 죽은 남편이죠. 남편에게 증여한 부분을 이 대습상속인 사유자분과 아들의 증여로 포함시키지 않으면 다른 상속인과는 공평을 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공평의 측면에서 보면 남편분에게 준 것도 실질적으로는 이 사연자분과 아드님에게도 준 거나 마찬가지라고 볼 여지도 있거든요. 그럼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야겠죠? 이게 특별수익으로 포함이 된다면 일단은 유류분 반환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상속 포기의 문제하고 또 이게 복잡하게 얽힙니다. 상속 포기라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상속이 개시된 때로부터 더 이상 상속인이 아니게 되거든요. 그러면 상속 포기의 소급효라고 하죠. 사망한 때로부터 더 이상 상속인이 아니니까 공동상속인이 아니라고 봐야 되죠. 법적으로만 놓고 보면. 그럼 공동상속인이 아니면 어떻게 되나요? 증여가 사망시로부터 1년 이전에 행해졌거나 1년을 넘어섰다면 증여 당시에 증여자와 수증자, 여기에서는 시아버지와 남편이 다른 유류분 권리자를 해야 할 것을 알고 증여를 했어야만 유류분 반환 대상이 되는 거예요. 대법원에서는 이 상속 포기의 소급효라는 이런 형식적인 법적 논리에 따라서 제3자다 이렇게 본 거예요. 지금 사연에서는 남편이 5년 전에 죽었다고 하니까 증여는 당연히 그 이전에 이루어졌을 테니까는 이거는 시아버지의 사망으로부터 1년 전에 이루어졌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는 시아버지와 남편분이 다른 유류분 권리자를 해야 할 것을 알고 증여했는지 여부에 따라서 결론이 나오는데, 그거를 어떤 식으로 되어야 그런 결론이 나오느냐. 첫 번째는 증여한 재산이 시아버지 전체 재산의 2분의 1을 넘지 않았다거나, 또는 증여할 당시에도 시아버지가 뭐 사업을 하거나 여러 재산 투자를 많이 해서 계속 재산이 증가될 가능성이 있었다거나, 이 두 가지 사정이 입증이 된다면 이런 경우에는 유류분 권리자를 해야 할 것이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사연자분과 아드님은 유류분 반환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참 어렵네요. 오늘 사연은 참으로 복잡한 법적 쟁점을 다루고 있는데요. 근데 이 사연에서 여러분들께서 얻은 힌트가 하나 있지 않나요? 사전증여를 많이 받았다면 상속 포기를 하면 유류분으로 반환되지 않을 수도 있겠네. 이런 생각을 하시지 않았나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팁도 이 사연에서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하튼 상속 문제는 상속 전문 변호사인 저도 상당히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상속 분쟁이나 이런 부분은 절대로 혼자서 해결하지 마시고 상속 전문 변호사와 꼭 상의를 하셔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상속마스터 정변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